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매일 우리가 이용하는 철도 같은 아주 중요한 시설들이 있잖아요. 이게 만약에 고장나기 전에 우리한테 미리 신호를 보내준다면 어떨까요? 문제가 터지기 전에 해결하는 시대. 네, 바로 AI 예측 정비가 그 미래를 지금 현실로 만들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의 핵심이 바로 이 한 문장에 다 담겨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도대체 어떻게 고장을 예측하고 또 그 데이터가 어떻게 우리의 안전을 지켜주는지 지금부터 그 원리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간단하면서도 정말 강력한 질문. 이게 오늘 우리가 살펴볼 새로운 정책의 시작점입니다. 그러니까 고장이 나고 나서 허둥지둥 수습하는 게 아니라 아예 고장 자체를 미리 막아버리는 거죠. 이게 대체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이 새로운 시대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과거를 좀 돌아봐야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고장나면 고친다, 이 단순한 생각에 사실상 갇혀 있었죠. 말하자면 수리의 시대였던 겁니다. 그냥 정해진 달력에 따라서만 움직였어요. 이런 시간 기반 정비 방식은요, 사실 비효율적인 걸 넘어서 꽤 위험할 수도 있어요. 비유하자면 우리가 몸이 아파야만 병원에 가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멀쩡한데 그냥 때 됐다고 부품을 갈아버리거나 아니면 분명히 정기점검 받았는데도 며칠 뒤에 갑자기 큰 고장이 터지는 뭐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다는 거죠. 이 예측 정비라는 게요, 어느 날 갑자기 뿅 하고 나타난 마법 같은 게 아닙니다. 어떻게 하면 더 안전해질 수 있을까? 이 오랜 질문에 대한 가장 똑똑한 대답. 그러니까 이건 필연적인 진화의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그 변화가 한눈에 들어오죠? 이걸 우리 건강에 한번 비유해 볼까요? 사후 정비는 문제가 터진 후에 달려가는 응급실 같은 거고요. 예방 정비는 뭐 일 년에 한 번씩 받는 정기검진 정도가 되겠네요. 그리고 예측 정비는 이십사 시간 내 몸의 이상 신호를 감지해서 미리 경고해주는 스마트 헬스워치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정해진 시간이 아니라 설비의 실제 상태를 기준으로 관리한다. 와, 이게 바로 모든 걸 바꾸는 생각의 대전환인 거죠. 자, 그럼 이 놀라운 예측 능력, 그 비밀은 도대체 뭘까요? 이 예측을 가능하게 하는 아주 중요한 세 가지 기둥이 있는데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것의 시작은 바로 데이터입니다. 시스템 곳곳에 붙어있는 이 작은 센서들이 마치 의사가 청진기를 대고 있는 것처럼 모든 부품의 건강 상태를 이십사 시간 내내 단 한순간도 쉬지 않고 실시간으로 체크하는 겁니다. 그리고 에이아이가 이 시스템의 두뇌 역할을 하는 거죠.
끊임없이 쏟아져 들어오는 방대한 데이터를 학습해서 사람의 눈으로는 절대 알아챌 수 없는 아주 미세한 이상 패턴, 그러니까 고장이 나기 직전의 전조 증상을 기가 막히게 찾아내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PHM, 설비 건전성 관리 시스템이 에이아이의 예측을 실제 행동으로 바꿔줍니다. 그러니까 모든 부품에 건강 점수를 매겨두고 이 점수가 위험 수준으로 뚝 떨어지면 즉시 정비팀에 이거 문제 생길 것 같으니 빨리 가서 보세요 하고 자동으로 알려주는 아주 똑똑한 관리자인 셈이죠. 이 과정은요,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보시는 것처럼 데이터를 모으고 예측하고 조치하고 그 결과를 다시 에이아이에게 학습시켜요. 그러니까 시스템 스스로 계속해서 더 똑똑해지는 살아있는 순환 구조인 셈이죠. 자, 그런데요. 이렇게 놀라운 기술이 있어도 이걸 뒷받침하는 제대로 된 정책이나 전략이 없다면 아무 소용이 없겠죠. 예측 정비는 단순히 기술 하나 도입하는 문제가 아니라 안전과 신뢰성을 위한 더 큰 그림, 더 큰 설계도의 일부입니다. 그 설계도의 핵심이 바로 이 람스라는 겁니다. 영어가 막 나와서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은 우리가 어떤 시스템에 바라는 모든 걸 담고 있는 말이에요. 얼마나 고장 없이 잘 돌아가는가? 신뢰성. 필요할 때 바로 쓸 수 있는가? 가용성. 고치기는 쉬운가? 유지보수성. 그리고 가장 중요한 안전한가? 안전성. 이 모든 걸 만족시켜야 한다는 세계적인 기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에이아이의 예측 정비가 그냥 신기한 도구가 아니라 램스라는 최고의 안전, 최고의 효율 기준을 달성하기 위한 아주 직접적인 동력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신뢰성, 유지보수성, 안전성, 비용까지 모든 면에서 효과를 내는 거죠. 그리고 이 정책은 그냥 잘 해보자 이런 구호가 아니에요. 아주 구체적이고 어떻게 보면 좀 야심찬 목표가 딱 정해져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예측 정확도 구십 퍼센트 이상. 와, 이건 뭐냐면요. 웬만한 고장은 거의 다 미리 잡아내겠다는 거거든요. 두 번째 목표는요. 유지보수 비용을 십오 퍼센트 이상 절감하는 겁니다. 쓸데없는 정비를 확 줄이고 그렇게 아낀 돈을 정말 필요한 곳에 더 투자하겠다는 거죠. 효율성을 극대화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가장 중요하고 어떻게 보면 유일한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바로 안전사고 제로. 이 모든 기술과 데이터, 정책은 단 하나의 목표, 바로 이 영이라는 숫자를 만들기 위해 존재하는 겁니다. 자, 결론적으로 이건 단순한 기술의 변화 그 이상입니다. 이건 우리 생각의 틀 자체를 바꾸는 근본적인 전환이에요. 수동적으로 문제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능동적으로 성공을 설계하는 시대로 나아가는 거죠.
이 둘의 차이가 정말 명확하죠. 과거에는 문제가 터진 후에 어떻게 빨리 수습할까를 고민했다면 이제는 아예 어떻게 하면 문제가 생기지 않는 시스템을 만들까를 미리 설계하는 겁니다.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고 있는 거예요. 이 새로운 시스템은요, 오랜 경험이나 직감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투명한 데이터로 안전을 증명해요. 모든 결정에 대해서 왜 이게 안전한가요? 라고 물었을 때 명확한 데이터 근거를 딱 제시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결국 이 모든 노력은 세 가지 목표를 향하고 있습니다. 열차를 더 자주, 더 오래 운행하고, 비용은 획기적으로 줄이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안전하다는 그 믿음을 막연한 감정이 아니라 데이터 기반의 단단한 제도로 만드는 것. 바로 이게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내용의 가장 강력한 한 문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측 정비는 단순히 기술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사회의 신뢰를 어떻게 새롭게 설계할 것인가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이제 우리 사회 기반 시설의 미래를 내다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에게 남은 과제는 그 예측을 바탕으로 어떻게 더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 나갈 것인가, 그 정책을 설계하는 일이겠죠.